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아무런 의미 없이 그냥 던져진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선물로 주신 하루임을 기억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기쁨을 우리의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의 날들이 사랑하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시고 예배하는 가운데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의 정체성을 깨닫게 하시며 그로 말미암아 세상 속에서 새로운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삶 속에 인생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 되시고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에 잘했다 칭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담대하게 이 땅 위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전 세계에서 드려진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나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그 눈의 눈물을 닦아 주시옵소서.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는 주님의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병실에서 예배하는 이들과 여러 가지 이유로 주일에 예배당에서 예배할 수 없고 마음껏 소리 높여 찬양할 수 없는 이들의 안타까움을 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위로와 은혜가 넘치는 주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설교자들의 입술을 지켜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안타까움으로 말씀을 전달하게 하시고 설교자는 십자가 뒤로 사라지게 하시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나타나는 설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들의 구원의 문을 열어주옵소서. 가족 모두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너무 늦지 않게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를 주시고 가족을 위해 기도함에 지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연로하신 부모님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예수 믿는 좋은 그리스도인, 좋은 이웃, 좋은 친구를 만나게 하셔서 그 마음이 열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직장에서 사람들 다시 만날 때 오늘 예배의 기쁨으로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하는 기쁨과 즐거움을 우리의 가정과 직장으로 학교로 가져가길 원합니다. 세상이 알지 못하고 경험할 수도 없는, 그리고 빼앗을 수도 없는 놀라운 평안과 기쁨을 경험하게 하시고 가정과 직장, 학교에서도 그 기쁨을 누리는 삶을 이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몸과 마음, 영혼이 아프고 상한 이들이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상한 몸과 마음, 영혼이 성령으로 치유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만나는 기쁨으로 가득 차게 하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생명을 얻게 하시며 마음이 풀어지게 하시고 영혼이 살아나는 은혜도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오늘 함께 공유하고 기도하는 제목으로 기도합니다. 한국교회의 모든 성도가 겉과 속이 다른 이중적 삶을 혐오하게 하시고 중심에 진실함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내면의 순결함을 추구하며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하나님의 존전에 있음을 잊어버리고 사는 어리석음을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전국에서 올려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심을 갖는 시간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도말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온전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땅에서의 마지막 예배를 드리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주변의 일들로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다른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어두워지지 않게 하시고 영이신 나의 하나님에게 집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